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친구 중에 어, 엠지 오공이 음, 재웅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의자가 하나 필요했는데 옛날 의자가 너무 상태가 좋지 않아서 새로운 의자를 구매할까 했는데 친구가 어, 나름 괜찮은 의자가 있다고 해서 저에게 어, 준다고 해서 그냥 받아왔습니다. 앉아보니까 상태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제 방에, 이 좁은 방에 음, 인테리어적으로 봤을 때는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친구의 성의가 있어서 어, 이렇게 인증샷도 찍고 한번 앉아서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제 방입니다. 어, 아주 좁지요. 이제 원래 있던 의자가 이 의자입니다. 이 의자.
이 의자인데 어, 이게 초등학교 때부터 사용했던 의자라 좀 작습니다. 그래도 불편한 감은 없지만 음, 그래도 좀 새로운 의자를 사서 자세를 좀 교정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이렇게 볼 때는 의자가 작아서 좀 깔끔해 보이죠. 내 친구에게 받은 의자가 이 의자입니다. 좀 크긴 하지만 음, 허리 척추에 여기 딱 좋을 것 같고 앉았을 때도 확실히 더 편한 느낌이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뒷모습이 너무 검은, 검은색이죠. 그래서 어, 좀 인테리어적으로 별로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방이 워낙 좁아서 이런 커다란 의자가 있으니까 좀 뭔가 커다란 뭔가 들어오니까 음, 답답한 느낌이 들긴 들었습니다. 뭐 어쨌든 이제 이거를 제가 버릴 거거든요. 버리고 나면 그래도 공간이 좀 나을 것 같고, 이 옛날 의자도 애정이 있긴 하지만 일단 버려야 새로운 의자가 자리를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음, 버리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인테리어는 확실히 어, 이 의자가 더 좋아 보이네요. 어쨌든 친구가 인증샷을 찍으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찍어봅니다.